유튜버로서 미래를 예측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매우 조심스럽고 리스크가 있습니다만, 저는 진짜로 앞서 말씀드린 이유를 근거로 부동산 시장이 지금 안녕하세요, 슈퍼서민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솔라나 등 암호화폐가 아주 폭등을 하면서 큰 관심을 끌고 있는데, 저는 오늘 부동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식었죠? 이런 시점에 저는 부동산을 추가로 매수하였는데요. 어떤 부동산을 왜 매수했는지 그 사고의 흐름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힘들게 번 돈으로 투자를 할 때 언제나 본인만의 사고의 흐름을 갖고 투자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 투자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 투자를 통해 배우고 다음에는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 사고의 흐름을 보시면서 여러분의 입장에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저 논리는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저 상황에서는 이렇게 판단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저 논리에 대해서는 나는 이렇게 생각해. 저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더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본인의 투자관대로 수정해 나가면서 투자의 의사결정 도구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등 자산의 가격은 도대체 왜 오를까요? 평균적으로 본다면 그것은 그 자산이 더 가치 있고 유망한 투자처라서 가격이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그냥 가격이 올라주는 것뿐이죠. 만약에 이 세상에 금화 백 개와 사과 백 개밖에 없다고 하면 사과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뭐 금화 한 개겠죠. 백 개, 백 개니까. 그런데 매일매일 하늘에서 금화 한 개씩 떨어진다면 구백 일 뒤에 금화가 총 천 개가 되겠죠. 그렇다면 사과의 가격은 여전히 금화 한 개일까요? 아마 공산주의나 사회주의가 집권하지 않고 자본주의 기반의 사회라면 사과의 가격은 금화 열 개가 될 겁니다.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도 똑같습니다. 부동산은 한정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의 근본은 결국 땅이고 땅의 총량은 정해져 있죠. 그런데 세상의 돈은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은 아니고 각 국의 중앙은행에서 매일매일 지폐를 만들어 추가로 유통시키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이 자본주의가 유지될 수 있는 원리이기 때문에 세상의 법칙이 바뀌지 않는 한 이 법칙도 유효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산의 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테고 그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며 그 인플레이션의 폭을 적당한 수준으로 조절하는 게 중앙은행의 주 업무입니다. 자, 그럼 큰 줄기의 결론을 내릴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큰 굴레가 바뀌지 않는다면 인플레이션은 필연적이며 그것은 자산의 가격을 상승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을 크게 보유할수록 평균적으로 길게 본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아까 예시를 다시 가져와 본다면 이 세상에 사과는 백 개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주 열심히 일을 해서 금화를 모을 겁니다. 아마 일 년을 열심히 일한다면 금화 한 개 정도는 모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구백 일 정도를 일을 하면 금화 세 개 정도는 모을 수 있겠죠. 만약 부부가 같이 맞벌이를 한다면 여섯 개나 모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과 한 개의 값이 구백 일 뒤에 금화 열 개로 올라 결국 사과를 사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은행에서 대출을 조금 받아서 사과를 살 수도 있겠죠. 반대로 할아버지나 할머니에게 사과를 물려받은, 한 다섯 개 정도 물려받았다고 할게요. 다섯 개 정도 물려받은 손자는 열심히 일해서 금화 두 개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금화 다섯 개 값이었던 사과가 구백 일 뒤에는 금화 오십 개 값으로 올라서 본인이 일해서 모은 금화 두 개와 합쳐서 총 자산은 금화 오십이 개가 되겠군요. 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인플레이션 수치를 기준으로 예를 들었지만 결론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자산을 보유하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큰 자산을 보유한 사람과 차이가 계속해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예시의 맞벌이 부부가 삼 년을 열심히 일해서 금화 여섯 개를 모으는 선택 대신에 대출을 통해 사과를 먼저 구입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먼저 저축액을 본다면 대출이자를 내야 해서 삼 년간 금화 여섯 개가 아닌 네 개밖에 모으지 못할 겁니다. 금화 두 개는 이자로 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구매한 사과의 값이 금화 한 개에서 열 개로 올랐으니 총 자산의 규모는 사과의 값 열 개, 그리고 저축액 네 개, 그리고 대출 원금 마이너스 한 개, 이렇게 해서 총 금화 열세 개가 될 겁니다. 그냥 사과를 모은 사람은 일곱 개가 될 텐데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두 배 정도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대출을 통해 큰 덩어리의 자산을 소유한 뒤에 오랜 시간을 버티면 결국 이기는 게임이 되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것을 레버리지라고 합니다. 저는 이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매뉴얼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건 저만의 매뉴얼입니다. 그 매뉴얼은 첫 번째, 레버리지에 수반되는 대출이자를 아주 장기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자산을 한번 소유하면 오랜 시간 보유해야 한다. 세 번째, 이미 너무 가격이 많이 올라서 고평가되어 있다고 판단되는 자산은 보유하지 않는다. 네 번째, 가치가 계속해서 낮아질 수밖에 없는 자산은 보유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이 첫 번째에서 네 번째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가장 비싸고 큰 자산을 보유한다. 이것이 결국 자본주의 세상에서 자산을 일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결국 모든 부자들은 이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저 조건들을 백 퍼센트 만족하는 자산군을 찾는 것은 거의 어렵고요. 학습과 경험을 통해서 확률을 높이는 그런 노력을 할 뿐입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인이 살 수 있는 가장 비싸고 큰 자산은 부동산, 그 중에서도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수도권의 아파트를 분양받았습니다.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로또 당첨 수준의 높은 경쟁률이 있는 아파트가 아니고요. 미분양이 났던 곳이라 누구든 계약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다양한 자산군 중에 부동산을 투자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레버리지에 수반되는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 아, 이 아파트를 계약하는 계약금이 분양가의 십 퍼센트만 내고 향후에 중도금 이자나 잔금은 이제 준공될 때 내면 되기 때문에 준공되기까지의 금융비용이 매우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둘째, 자산을 보유하면 오랜 시간 보유해야 한다. 이 아파트가 준공되고 나서 전세를 이제 한 차례 혹은 두 차례 정도 돌린 후에 매도할 생각이니 적어도 오 년, 길면 칠, 팔 년 정도는 보유하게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미 너무 가격이 많이 올라 고평가되어 있는 자산은 보유하지 않는다. 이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시세 대비 조금은 저렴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분양받는 아파트들은 주변 시세 대비해서는 조금 저렴한 편에 많이 포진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네 번째, 가치가 계속 낮아질 수 있는 자산을 보유하지 않는다. 저도 이 부동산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아봤는데요. 그 결론은 이 지역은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앞으로도 증가할 확률이 매우 높고 교통 호재도 있기 때문에 가치는 낮아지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다섯 번째, 이 첫 번째에서 네 번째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가장 비싸고 큰 자산을 보유한다. 저는 준공 전까지 약 삼 년간 분양가의 십 퍼센트만으로 투자를 할 수 있으니 현재 제 상황에서는 가장 큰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제 기준을 만족한다고 판단되는 자산 중 이렇게 레버리지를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장 크게 사용하고 비싼 자산을 보유하자는 의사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물론 세금적인 부분도 당연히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겠지만 이 영상의 목적과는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일단 배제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시점에 대한 다양한 논리와 규칙들을 주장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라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 몇몇 영상은 찾아서 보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논리적으로 좀 공감하기에는 근거가 부족한 주장들이 대부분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책들을 독서하고 전문가 의견들을 참고해서 저만의 기준을 세웠습니다. 부동산 투자 시기에 대한 저만의 기준 첫 번째, 금리가 낮아지는 시점. 두 번째, 대중의 관심이 낮아진 시점. 세 번째, 이 첫 번째와 두 번째의 그 시점보다 한 반 단계 정도 빠른 시점. 먼저 금리가 낮아지는 시점은 시중에 돈이 풀리게 되는 시점이므로 자산 가치를 상승하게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고, 대중의 관심이 낮아진 시점은 수요가 바닥이므로 거품이 없거나 혹은 저평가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시점이 만나는 지점이 자산 상승의 시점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만, 요즘에는 이렇게 인터넷이나 유튜브가 발달해서 정보 전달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따라서 해당 조건이 만족하는 시점보다 약간 빠른 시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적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의 시점이 두 조건이 모두 만족되는 시점일까요? 검색어 분석을 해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거기에 부동산에 관련된 단어 몇 개를 한번 검색해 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부동산 시장 전반에 대한 관심도로 볼 수 있는 키워드인 부동산을 검색해 보면 작년 삼월에 이백삼십만 건에서 올해 삼월 백팔십만 건으로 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대차까지 포함한 아파트 실거주 환경에 대한 관심도는 어떨까요? 호갱노노를 검색해보면 작년 삼월과 올해 삼월 거의 비슷한 수준임을 볼 수가 있죠. 부동산 시장 전반에 대한 관심도는 줄었으나 실거주 환경에 대한 관심도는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수 수요를 알아볼 수 있는 지표를 검색해 봤는데요. 기축, 이미 지어진 아파트의 매수 지표라고 볼 수 있는 네이버 부동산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작년 삼월 육백팔십만 건, 올해 삼월은 오백오십만 건으로 줄어들었네요. 그리고 향후 생겨날 신축 아파트 매수 지표라고 볼 수 있는 청약홈을 검색해 보면 작년 삼월은 오십만 건, 그리고 올해 삼월은 백육십만 건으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키워드 분석을 통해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아래와 같습니다. 지난 일 년간 부동산 시장 전반에 대한 관심과 기축 아파트의 매수 수요는 감소하였으나 전월세 수요를 포함한 아파트의 실거주 환경에 대한 관심은 동등한 수준이며 앞으로 지어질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큰 폭으로 증가하였다. 따라서 기축 수요, 부동산 관심도는 떨어지고 신축 수요는 증가하였으므로 부동산 시세 상승장이 온다면 신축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 구축이 오를 수 있겠구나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미국 금리가 최고치에 달하고 있고 연준 의장인 파월이 이십사 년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선언하였기 때문에 지금 시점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겠죠. 첫째, 기축 부동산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낮아졌으며 신축 아파트 분양권에 대한 관심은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둘째, 금리 하락이 조만간 예상되어 있는 상황이다. 여기에 덧붙여 신축 공사비 급등과 맞물려 분양가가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아파트들은 다 완판이 되고 있죠. 그렇다면 나는 이 상황에서 삼 년 뒤에 신축을 받을 수 있는 분양권을 소유한다면 수익을 볼 확률이 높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사고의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큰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제 상황에서는 큰 메리트로 다가왔고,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은 매수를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장황하고 자세하게 부동산에 투자한 흐름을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어떤 자산을 매수할 때 혹시 어떤 뉴스 기사나 주위 사람들의 이야기에 혹해서 하고 있었다면 그것이 맞든 틀리든 이렇게 본인만의 기준을 갖고 판단해서 투자 의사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물론 실수할 수도 있고 수익이 아닌 손실을 볼 수도 있겠죠. 이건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다른 점은 이런 시도를 반복하다 보면 확률이 올라가고 높은 확률을 가진 본인만의 판단 기준을 결국은 갖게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가 반복되어도 같은 실수로 손익을 본다면 부자가 되기 어렵겠죠. 오십 대 오십이니까. 그러나 승산을 조금씩 조금씩 올릴 수 있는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천천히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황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무 장황했다면 죄송하고요. 부동산 투자의 흐름에 대해 장황하게 설명하게 된 두 번째 이유는 저는 진짜로 앞서 말씀드린 이유를 근거로 부동산 시장이 지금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유튜버로서 미래를 예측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매우 조심스럽고 리스크가 있습니다만, 중립적인 이야기만 한다면 여러분께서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서 영상을 볼 필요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과가 틀릴 수도 있고 운 좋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제 사고의 흐름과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그 흐름에서 딸려오는 제 투자 판단 결론에 대해서도 함께 공유드리는 것이 긴 시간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 대한 예의이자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점은 저만의 사고의 흐름과 기준에 대한 의사결정의 결과일 뿐이므로 이런 과정으로 이런 판단을 했구나 하고 참고만 해주셨으면 합니다. 부동산은 달러, 주식과 달라서 정말 매우 큰 덩어리의 자산이므로 일생에 몇 번 매매를 할 기회가 없는데요. 그만큼 리스크가 크고 수익도 큰 자산이므로 상승론자, 하락론자 분들의 영상과 책을 충분히 보시고 그 다음 의사결정을 하시는 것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이 영상만을 보고 절대 의사결정하지 마시고요. 저도 부동산 투자는 초보이기 때문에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부동산 투자를 빙자한 투자 의사결정에 대한 흐름과 자본주의 시장에서 살아남는 법에 대한 개인적 생각을 나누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제 주식 그리고 달러의 포지션 변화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이 영상을 접하셨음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